국가 간 교류가 날로 증가하는 현재 글로벌 역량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글로벌 역량을 키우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나요? 글로벌 인재로 거듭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양한 국가를 직접 경험하고 관련 경험을 쌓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언어 능력뿐만이 아니라 세상을 보는 시야 역시 넓어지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글로벌 역량과 관련된 청소년 대외활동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여성가족부와 한국청소년단체협의회에서 주최하는 글로벌 회의 이공이일 한·아세안 청소년 서밋에서 한국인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회의라는 말에 걸맞게 이공이일 한·아세안 청소년 서밋에는 대한민국을 포함한 아세안 십 개국이 참가합니다. 이번 서밋은 한·아세안 공동체를 위한 포용과 융합이라는 주제로 비대면 화상회의로 진행되는데요. 브루나이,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라오스, 말레이시아, 필리핀, 싱가포르, 태국, 베트남 등 다른 나라의 청소년들과 자유롭게 교류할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이니 열정 가득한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아세안 청소년 서밋 한국인 참가자 모집의 마감은 유월 십사일 월요일 오후 두 시까지이며 서밋 종료 후에는 수료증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올콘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세부 일정 및 지원 우대 사항을 포함한 상세 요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